안녕하십니까, 마왕입니다. 오늘은 추운 겨울철에 딱 좋은 돼지국밥 먹으러 왔습니다. 상동시장의 맛 좋은 국밥이라고 나름 소문이 많이 난 돼지국밥집입니다. 일단 골목 안에 있네요. 주차를 알아서 대고 이렇게 와야 될 것 같습니다. 손님들이 나가시네요. 제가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. 맛 좋은 돼지국밥집입니다. 먼저 그 따로국밥을 주문했습니다. 돼지 따로 8,000원, 돼지국밥 8,000원인데 따로국밥을 주문했습니다. 점심시간에 그래서인지 손님들 좀 있네. 방과 홀로 어떻게 나눠져 있습니다. 쌀이 많이 보이지? 일단 물부터 한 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병이 엄청 귀엽네요. 미니 생수병입니다.
맛있어. 머리 뒤로 하고. 니는 머리 좀 묶어라. 그 머리 묶어.
겨울인데도 시원한 물을 먹는 마음입니다. 속이 시원하네. 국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뜨끈한 국밥.